오늘 이 말씀으로 음녀와 아내에 대한 지혜로운 가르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1장에서 4장까지 지혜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지식의 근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다면 이제부터 5장부터는 음녀에 대한, 창녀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단락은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창녀의 위험성과 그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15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아내의 존귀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21절에서 마지막 절 23절까지의 말씀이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거기에 대비되어 악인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 1절에서 14절 창녀의 위험성과 그 죄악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고 내가 깨달은 것에 귀를 기울여라. 1절 말씀에 그동안 1장과 4장까지의 지혜에 대한 그 말씀이 다시 한번 환기되며 그 지혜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혜에 주의하고 내가 깨달은 것에 귀를 기울여라. 그렇게 지혜의 중요함을 이야기한 후에 이어서 바로 이야기하는 것이 그 분별력이 창녀와 대비되어서 나타나고 있다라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지혜, 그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가장 반대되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첫 번째 소개되는 것이 창녀의 위험성입니다. 이 창녀의 위험성에서 대한 이유를 말하는 것이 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그것은 뒤에 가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창녀의 위험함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창녀의 입술은 꿀처럼 달콤하고 그 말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것은 결국 쑥처럼 쓰고 양날 칼처럼 날카롭게 될 뿐이다. 그 여자의 발은 죽음으로 가고 그 걸음은 무덤을 향해 달려간다. 창녀의 길은 죽음으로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들리는 소리나 보여지는 눈에 보이기에 좋아 보인 것들과는 반대로 결국 그것은 죽음으로 향해 가고 결국 아무것도 유익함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녀는 생명의 길에는 관심이 없다라고 합니다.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고 말로는 달콤할 뿐이지 그것은 죽음으로 가고 전혀 생명과는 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잠언 저자는 그렇게 피하기 위한 방안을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니 너희 자녀들아, 내 말을 듣고 내가 하는 말에서 떠나지 말라. 그런 여자를 멀리하고 그 여자의 집 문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 집 문 근처에도 얼씬도 하지 말라. 그녀가 집 앞에 나타나지도 않았음에도 그 집 문 앞에까지라도 절대 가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예 상종하지 말라는 것이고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지 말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그 창녀의 길이 생명과는 전혀 관계없는 죽음으로 치닫으며 하나님의 지혜와는 전혀 상관없이 멀어질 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창녀와 어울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그것을 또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9절 말씀 그리고 11절 말씀까지 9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9절 10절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내 명예를 남에게 빼앗기고 내 목숨을 잔인한 사람에게 빼앗길지도 모른다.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 내 재물로 잔치를 벌이고 내가 수고한 것이 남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다. 한 사람의 수고와 노력이 모두 다 물거품으로 돌아가고 그 수고까지도 그 결과까지도 남의 것이 된다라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된다라는 것이죠. 또한 명예와 목숨을 빼앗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지식 안에 있을 때는 그 명예와 생명이 보존되는 반면에 창녀와 어울리며 그와 함께 있을 때는 결국 목숨을 빼앗길 뿐만 아니라 그 명예까지도 실추되며 모든 것을 남에게 빼앗기게 된다라는 그 결과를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상황에 치닫게 되었을 때 그가 하는 탄식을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11절에서 마지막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결국 내 몸이 병들게 된 후 내 인생의 끝에 가서 너는 탄식하며 말할 것이다. 내가 왜 교훈을 싫어하며 꾸지람을 무시했을까? 내가 선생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나를 가르쳤던 그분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더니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망하게 생겼구나. 이 탄식의 내용이 곧 창녀와 어울렸던 자의 결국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도 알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것을 그 죄악을 행할 때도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결국 마지막에 이러한 사태의 결과가 맞닥뜨리고 난 이후에도 내가 이렇게 될 걸 알고 있었음에도 내가 왜 그렇게 했었을까 라면서 탄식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잠언 저자는 창녀와 어울렸을 때 어떠한 비참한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창녀를 떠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어울렸을 때 그것은 결국 생명을 빼앗기게 되는 것이고 결국 모든 명예와 내 소유까지도 빼앗으며 결국 이러한 탄식까지 이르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락에서 반면에 창녀가 아닌 한 아내에 대한 사랑에 대해 그 존귀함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 단락 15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5절에서 17절 말씀. 너는 네 샘물에서 물을 마시고 네 우물에서 흐르는 물만 마셔라. 네 샘이 널리 흘러넘치고 네 시냇물이 거리에 넘치게 하겠느냐? 그 물을 너만의 것이 되게 하고 다른 사람과는 절대로 나누지 마라. 한 샘물, 한 우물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결국 그것은 한 아내를 뜻합니다. 그리고 비유적인 표현으로 그 샘이 흘러넘치게 하겠느냐? 결국 그것이 마치 창녀처럼 다른 남자들과 어울리도록 허락하겠느냐라는 것이죠. 결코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7절 말씀에 그 물이 너만의 것이 되게 하고 다른 사람과는 절대로 나누지 마라 라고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일부 일처제에 대한 강한 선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아내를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에서도 그러한 관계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18절 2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샘이 복된 줄 알아라. 네가 젊을 때 만난 아내를 기뻐하여라. 그녀를 사랑스러운 암사슴, 우아한 암노루처럼 여겨라. 그 품을 항상 만족하며 그녀의 사랑을 항상 기뻐하여라. 내 아들아, 왜 외간 여자에게 마음을 빼앗기겠느냐? 왜 다른 여자의 가슴을 껴안겠느냐? 젊을 때 만난 아내를 기뻐하여라. 할렐루야. 이것을 꼭 지켜나가는 우리 모든 남성 성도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것을 거꾸로 생각했을 때 여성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 만난 그 남편을 온전히 사랑하고 존경하는 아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창녀에 대한 이야기가 단지 남성과 여성의 비유로 나타났다고 해서 아, 이것은 남성에게만 해당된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동일하게 창녀에 대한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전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인가 아까 우리가 읽었던 1절 말씀에서 있습니다. 네 지혜에 주의하고 네가 깨달은 것에 귀를 기울여라 라고 이야기한 것 무엇인가요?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떠난 모든 것은 창녀와 어울리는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사실을 우리는 솔로몬의 행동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열왕기상 11장 1절에서 2절에는 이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솔로몬이 잘한 게 뭐가 있을까요?
솔로몬이 잘한 것 딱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던 것, 그거 하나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그는 그의 아버지 덕을 보아서 그의 생명이 유지되었을 뿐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다윗이 밧세바 범죄를 범하고 나단을 통해 권고를 받은 이후에 그의 아들, 첫 번째 아들이 죽게 됩니다. 그때 다윗이 어마어마하게 기도를 했었죠. 금식을 하며 살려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생명을 데려갔습니다. 어떻게 되죠? 다윗이 벌떡 일어나서 금식을 바로 그만두고 밥을 먹게 됩니다. 그 주위에 보고 있던 신하들도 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아들이 죽기 전에는 저렇게 금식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던 다윗이 아들이 죽자마자 이렇게 할 수 있는가? 다윗에게는 분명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의 말의 고백처럼 그는 나에게 올 수 없지만 나는 그에게 갈 것이다. 즉 하나님께서 그 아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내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통해 혹시나 마음을 돌려서 그 생명을 살려주실까 하여 간절히 기도했지만 이제 생명을 걷어가신 하나님의 뜻이 결정이 되었다면 더 이상 내가 기도할 의미가 없다. 한번 결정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해요. 그는 금식을 그 자리에서 그만두고 바로 식사를 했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게 단호하게 일어섰건만 다윗에게도 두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첫 번째 자식이 하나님의 품으로 갔기 때문에 두 번째 자녀마저도 행여나 하나님께서 데려가신 건 아닐까, 나의 죄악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두 번째 자녀로 돌아 하나님께서 데려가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아셨는지 그 두 번째 아이에 대한 이름까지도 지어주셨습니다. 그 이름이 무엇인가요? 바로 여디디야입니다. 그 여디디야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절대 그 두 번째 아이는 죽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내가 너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 아이에게는 아무런 해가 끼치지 않게 하겠다라는 약속의 징표인 것이죠. 그 여디디야가 누군가요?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 솔로몬, 아버지의 사랑을 받아서 그 생명이 지켜졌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것, 그것은 정말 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의 삶을 살아가면서 외교적이다, 어떤 정략 결혼이다라는 핑계로 온갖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하며 수많은 후궁을 두었습니다. 열왕기상 11장의 기록에 따르면 그는 700명의 후궁과 300명의 첩을 두었다라고 합니다. 1000명에 가까운 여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1000명에 가까운 여인을 결혼만 한 것이 아니라 방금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그들이 믿고 있는 수많은 우상들을 그대로 다 이스라엘로 데리고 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읽던 말씀 가운데 너희와 서로 통혼하지 말게 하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을 따르게 하리라 라는 하나님의 경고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경고를 솔로몬은 무시했고 수많은 여인들을 데려왔음과 동시에 그 우상신들까지도 함께 데려왔던 것입니다. 그랬던 그러한 솔로몬이 오늘 이 잠언을 기록하면서 통탄하는 모습이 바로 오늘 5장의 말씀입니다. 1장에서 4장까지 그렇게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그렇게 주장하고 강조했던 그가 이제 5장에서 그 지혜에 대비되는 가장 첫 번째가 무엇인가? 바로 창녀와의 음행. 그런데 그것은 단지 육적인 죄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죄악까지 이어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단순히 남성들에게만 하는 경고의 메시지가 아니라 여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지혜를 떠난 모든 것은 창녀와 어울리는 영적인 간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 만난 아내를 소중히 여기라, 기뻐하여라. 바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과의 그 첫사랑의 만남을 기뻐하고 소중히 여기며 그것을 간직해야 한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은 단 하나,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십계명 1계명을 지켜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마음을 이제 결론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결론 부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1절에서 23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하는 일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으니 그분이 그 모든 길을 살피신다. 악인은 자기 죄악에 걸리고 그 죄의 올무에 걸려든다. 그는 훈계를 받지 않아서 죽고 그토록 어리석은 채로 방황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여호와의 인도하심이 어떠한지를 21절에서 기록합니다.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눈앞에 있고 또한 그분이 그 모든 길을 살피신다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살피신다라고 번역된 원어적 의미는 평탄케 하신다, 헤아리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가는 모든 길을 이미 하나님께서 헤아려 알고 계시고 그 길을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항상 말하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라는 그러한 정신이 우리에게 꼭 지켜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행할 바를 알고 계시고 우리의 길을 마련하고 계시고 살피시고 계십니다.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 길을 떠나 죄악의 길로 간다라는 것은 결국 죽음의 길로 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22절 23절에 그 죄인의 결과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죄의 올무에 걸려들고 결국 훈계를 받지 않아 죽고 그토록 어리석은 채로 방황을 하게 된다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지혜를 떠난 그 모든 삶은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눈에 보기에는 좋아 보이고 달콤해 보이는 그 모든 창녀와도 같은 우상들은 결국 우리를 죽음에 이끌게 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지혜 앞에, 여호와의 지혜 앞에 온전히 매어 그 지혜 안에 거하는 것이 오직 유일한 생명의 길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바로 솔로몬은 늙음하게 이 지혜를 깨닫게 되어 그가 행했던 그 평생의 삶을 돌아보며 그렇게 하지 않기를 후손들에게 이렇게 잠언 말씀을 통해 남겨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여호와의 지혜 안에 거하십시오. 지혜를 떠난 모든 것은 창녀와 음행을 떠난 음행 가운데 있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죽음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 가운데 어떠한 우상도 섬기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바로한 그러한 삶 가운데 여호와의 지혜가 충만한 하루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